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메이크 맵 히나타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메이크 맵이 또 요새 또 재밌죠? 어나더랑 좀 다르기도 하고 스킬들도 좀 달라가지고 재밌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좋은 캐릭터 히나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상대 사스케? 사스케는 좀 빡센데? 사스케도 개사기 중에 하나인데, 아 잠깐만, 너무 아프잖아. 명실상부 근데 리메이크 최고 맵 최고 사기캐 꼽으라면 사스케긴 한데, 언제까지 사스케를 피할 순 없지. 한 번 정도 붙어보자 그래. 과연 개사기 사스케를 히나타로 비빌 수 있을 것인가. 자, Q스킬은 그냥 장풍기죠. 8개장 공장. W 스킬이 이제 8개장 공천인데, 약간 어나더랑은 비교를 해보자면은 W는 육권법이잖아요. 여기는 약간 네지처럼 W, 약간 히나타랑 네지랑 섞어놓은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 W 따지면은 네지인데, 자, 6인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꿀인데? 상대 그냥 너무 무지성으로 질렀는데? 그래, 사스케가 좋긴 해. 근데 다 빨렸네, 잠시만. 아, 그래도 11레벨이네? 네, 리메이크 사스케 올라가 있습니다. 영상. 그냥 보시면은 그냥 개 쌉싸기란 소리 나올 겁니다. 자, 하지만 히나타 뒤지지 않는다. 나도 히나타야. 자, 이 스킬 바로 C스킬 쓰면은 데미지가 2000입니다. 거리가 1000, 범위 300. 유보 쌍사건. 리메이크의 꽃은 이 유보 쌍사건이죠. 유보 쌍사건이 진짜 좋아요. 자, 벌써 19레벨 떴죠? 사스케한테 밀리지 않아. 물론 내가 사스케였다면 느낌 살짝 달랐긴 했겠지만, 20레벨 찍어주고 21레벨 써주고, 23레벨 1500 데미지 벌써 1500. 근데 사스케도 leveling 도라이긴 하다. 저 한방에 먹어줘 19레벨에. 미친거 아니야? 자, 이 스킬 보시면 8개 공사장 사용 가능. 이건 약간 어나더랑 비슷하긴 한데 약간 장풍기처럼 써는 게 있고, 평타시에 이제 데미지가 100 추가, 물리 데미지 20% 확률로 2배 데미지, 공속 증가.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아, 안 써지나? 아씨, V랑 헷갈렸네, 키. V랑 헷갈렸어. 아, 뭐야 이것도. 아! 쿵 날렸다. 좆됐다. 아니 왜 써져 이게. 좆됐다. 아니 사스케 씨발 사기래. 근데 저거 이길 가능성 사라졌을 땐. 아니, 아, 미친 캐릭이구나 저거 진짜로. 살짝 집중할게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사스케는 이제 못 이기는 건가? 거리 뭐야? 집중해. 거리 개무섭네 저거? 까딱하면은 그냥.
Hello.
와, 미친 캐릭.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미친 캐릭은 맞네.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근데 왜 켜졌나 이게?
Can I help you?
잠시만.
그래도 세긴 하거든 히나타가. 사스케보단 아니지만. 정신 똑바로 차리면 몰라. 일단 C스킬 쓰고 죽자. 오겠지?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안 찼나? 제발 죽어, 제발 죽어봐. 켜졌나 이씨. 저게 켜지고 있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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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대충 먹긴 했는데 34,000원 잘 먹었네 그래도?
Can I help you?
도망가. 전용템 까자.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이기려면은 칭호밖에 없어. 전용템 1000 추가, 민 30 추가, 64장 데미지 물리 데미지에서 마법 데미지로 변경. 현재 12kill. 아, 존나 빡세. 어? 근데 R스킬이 왜 쿨타임 초기화 됐지? 그렇지 않아? 아까 날라간 쿨타임, 아까 궁 한번 날린 거 여기서 보상해준다고? 아 뭐야. 쿨타임 초기화 왜 됐죠? 일단은 족버그. 일단 다행이야. 모아가지고 최대한 꿀을 먹어보자. 4만원. 그렇지. 아직 몰라 이거. 47,000원. 버텨. 일단 버텨. 여기. 자, 보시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세거든요? 하나 찍어주고. 자, 데미지 굉장히 세죠 진짜로. 말도 안 되게 세긴 해. 사스케도 세지만 유보쌍사건이 왜 이렇게 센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되게 셉니다. 지금 1400 데미지가 그냥 어나더로 치면은 약간 유권법이 켜져 있는 상태? 자동으로?
Can I help you?
자동으로 켜져 있어 얘는. 아이 씨발. 어야 존나 아파.
Take your time. Look around.
11. 궁슬 차고.
아직 모른다 했다잉.
Help you?
아, 존나 아파요. 가세요. 아, 존나 아파 씨.
Hello. Can I help you?
1800 데미지. 43,000원. 이거 뺏는 건 솔직히 좀 어렵긴 하지.
Hello.
데미지 살짝 역전했거든요 이제. 일로와봐. 존나 아플 거야. <clears throat> 아직 몰라. 여기 피해주고. 이제 all stat 좀 올려주면서. 깜짝이야. 근데 저 스사노 버그 데미지 있거든? 맞으면 그거 쭉 따는 거 있어. 저번에 한번 느껴봤는데 말도 안 되더라. 자, 부호자 가네요. 더 끌면 불리하다는 거 아는 건지 부호자가 가네요. 부자 좀 잘 되는데 너무?
Can I help you?
버텨. 11레벨. 근데 카이도가 11레벨인데? 잠깐만. 좋다. 한 번에 가자 이거. 씨, 맞아줘.
Take your time. Look around.
다 빠졌어, 다 빠졌어. 기다렸다가 Q스킬 W 마무리. 와, 피지컬 지렸다. 이거지. 어? 자, 히나타로 승리했습니다. 근데 좀 빡세긴 했네요. 사스케는 확실히 진짜 빡세다. 괜히 1tier, 진짜 0tier라고 불리는 게 아니야 진짜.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휴가 히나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히나타가 근데 진짜 좋죠?